원래 한 20분 얘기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궁금해 하시지 않는 것 같으니까 바로 오늘의 게스트 여포 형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비주얼 보고 놀라지 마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의자를 뭐 의자를 하나 주셔야죠.
아니 형님, 형님은 좀 앉으시죠.
의자를 이걸로 형님 이걸로 앉으시고.
예.
비싼 몸이신데.
아니지, 아니지. 그래도 내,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 앉으십시오, 형님.
아유, 아유.
앉아도 되나?
안녕하세요.
아니 또 여포 형님 오늘 또 이제 또 저희 주당클럽 게스트로 나오신다고 미용실 갔다 오셨어.
성원이. 예. 아이고, 아침에, 아니, 어제 전화 받고.
예 형님.
근데 이거는 저번부터 뭐 형님 한번 놔주세요, 놔주세요 하더만은.
그러니까 한 달 전부 제가 이제 몇 달 전부터 해가지고 이제 모시려고 했는데 폰에 연락이 아예 안 되더라고요, 형님.
예.
그래서 징역 가신 줄 알았는데 방송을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형님.
아니, 잡상인들 전화 와가, 씨, 요게 되지?
예 형님.
씨반바들 전화 와가 돈 빌려달라, 씹새끼들 뭐, 어? 뭐 빌려달라, 뭐 빌려달라, 차 빌려달라, 여자 빌려달라, 이 개새끼들 막.
아.
무슨 뭐 중고나라요, 족 같은 거 뭐. 막, 그래 막 전화 막 전화 그냥 막 다 잘라붙지.
예 형님. 형님이 지금 잘 된다는 소문을 왜냐면 여기에서도 많이 듣거든요, 형님. 저는 뭐
저도 전화했습니다.
아, 뭐. 아.
<laughs> 어.
아니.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리고 사실 형님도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 옆에 지금 복귀하시는 게 아니고 그냥 게스트로 오늘 하루 이제 또 제가 부탁드려가지고 나와주시는 거기 때문에 오늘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유, 그렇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사실상 이거 저 뭐야, 제가 이렇게 이거 또 이거 오면 이게 퍼포먼스가 좀 있어야 되는데, 어?
이 형님.
야, 다 간만에 많이 이랬네, 족 같은 거, 어?
<laughs>
아.
내 오늘 뭐 오늘 내 강경한 이제 곧 온다는데 오늘 정확하게 이어서 오늘 아도 찍고 간다. 술 막, 오늘 재미도 재미지만 일단은
오.
이 형님.
또 퍼포먼스가 좀 있어야 또 술도
아 그렇죠 형님.
어.
쭉쭉 넘어갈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형님.
예.
근데 형님 뭐 바로 술 먹는 건 아닙니다 형님.
근데 이분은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인데,
왜냐면
형님.
예? 아니 어디 옥수수, 아니 옥수수
기억하십니까, 형님?
<laughs>
밭에서,
<laughs>
기억하십니까 형님?
예, 아니 옥수수 밭에서
기억하십니까, 형님?
아 예.
신입으로 이제 아이고,
아 이제 저 이제 밑에서부터 또 차근차근 이렇게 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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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
근데 형님 근데 머리는 그쪽에서 유행하는 스타일이에요 형님? 김정남 스타일.
이제 그렇지, 이제 같은 건데 이제 요 한방 줬지 나는 이제, 어?
아니 근데 원래 이 머리 배정남이하고 뭐 이런 머리인데. <laughs> 아니
아, 근데 저랑 또 머리가 비슷하시네 지금 형님도.
아니, 포마드라고, 포마드, 어?
나도 한번 줬거든. 오.
포마드 컷이라고.
요거 형님 많이 좀 많이 당기신 거 아닙니까, 형님?
그래도
거기는 형님 바짝 눌려야 됩니다.
이발소 요 사장님이 그래도 좀 배운 사람이다.
아 그리고 형님 제가 또 형님의 변한 점을 느꼈는데 사람 향 자체가 틀려졌습니다.
뭐,
향.
아 나도 아까 전에 방금 놀랬어.
냄새가 딱 등장하자마자 무슨 뭐 꽃밭 꺼내는 듯이
어.
아이고,
향기로워요 형님.
어.
아이고, 집에 우리 또 와이프가 또, 또 주당클럽 나간다고 또
진짜로 냄새가 좀 틀려졌다고 해야 되나? 예 형님.
아.
어제 밤부터 막 씨발 사타구니 막 유한낙수물로 다 씻어가지고 또 마지막에 막 페브리즈 개그지 뿌려주고 머리에 막 머리 조금 발라주고 어제 막 나간다고.
예, 형님.
사타구님은 요입니다, 여러분들.
예, 예.
예,
여기입니다.
여기요.
예.
오.
아, 맞다. 형님 안 그래도 그 형수님 이제 예.
쪼가리 하나 생겼다. 옥수수 밭에서 옥수수 따고 있던 처자 그대로 막.
형 오늘 실수하시는 거 아닙니까? 오늘 요 구분을.
어이, 왜?
<laughs> 야, 씨.
형님, 형수님 만나신 지는 얼마나?
이제 뭐 옛날에 그 저 아프리카 오기 전부터 이제 그녀가 이제 나한테 이제 관심을 많이 보였지만은 그녀가 이제 나한테 관심 많이 보였지만 내가 족발 하나 해보고 나는 이제 성공을 해서 아프리카 가야 된다.
오, 그녀가. 예.
오.
근데 뭐 조선으로 흥한자 조선으로 망한다고.
오.
정확하게 이거 나와가지고 막 망해가 내려갔는데 그걸 또 아픔을 다 받아주더라고.
예. 어.
캄프라치 해주더라고.
뭔가 힘들 때.
이거 내 이거 마지막에 간 거. 제명 불법 무기 소지죄.
괜찮습니까, 형님? 예. 불법 무기 소지죄.
형님 작더라고 형님.
아니 다른 놈들은 그 까가지고 깠을 때 이제 저 뭐야 뭐 6개월 18개월씩 이래 뭐 영원히 안 풀리는 것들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그 저 운영자가 나는 그래도 털이 더 기니까 털이 더 기니까 그래도 딱 한 3cm 정도 되니까 3개월 딱 맥이 보더라고.
예, 형님. 예, 형님. 예, 형님. 아니야. 아, 그거보다. 예. 예, 형님.
오.
3개월. 그래 3개월.
그러니까 저도 형님 사실 그 짤을 봤는데 야한 느낌 1도 귀엽던데 형님?
그래.
사실 제가 운영자였다.
아니 그 이후로 우리 동네에서 내 별명이 김곱창이요.
정지 안 줬어요 진짜로.
어.
김곱창이요. 김곱창.
어.
곱창만.
섭외한 다음에 이제 넘어와서 제한테 채팅을 많이 치더라고요 형님 팬들이. 근데 이제 여포 근데 요새 당뇨가 완전히 그게 올랐는데 무슨 술이냐. 아이고 누님, 아이고 누님 감사합니다.
야, 뭐야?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역시 GP.
아이고.
어이구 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요새 뭐 아니 저 옥수수밭에도 소문 다 들리더라고.
회장님. 아, 진짜입니까 형님?
영아이가 요새 뭐 버핏한테 뭐 백사람 잡히더만은 요즘 뭐 주가 뭐 땜으로 올라간다고 하더만은
근데 그거 이후로 좀 뭔가
아니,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형님.
저기 아프리카TV 회장님, 사장님, 저 영구정지 좀 풀어주세요.
이거 이러노?
저 진호랜버핏인데요.
아, 네.
영구정지 좀 풀어주세요. 저.
아, 근데 기훈이 형님도 오셨는데 그래도
아니 그래도 뭐 아니 나왔는데 뭐 그래도 형 나왔는데 그래도 뭐 참 많이 죽었네.
계속 좀 GP만이 터지긴 했나?
아니 뭐 싸움 뭐 무식 한번 틀까요 형님? 무식 형님 뭐 그 아프리카의 호랑 풍류가처럼 그런 거 있습니까 형님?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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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 뭐라고?
호랑 풍류가처럼 좀 그런 거.
아, 예, 있습니다.
형 부금 있나 니? 야가 또 하카피 아이가 하카피. 하카피 아이가. 내 앨범 내 문서 들어가면 다 있다 야 요.
하타몽 아이가 하타몽.
하카피.
어이.
형님 무슨 터지는 겁니까 형님?
아, 상만이게! 한개!
아, 상만이게!
으쌰! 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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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라.
아야!
형님, 형님, 형님 거짓말이죠?
술 갖고 나 씨발로 대안 되네. 왜?
잘 나간다는 소문.
아, 글로 가보자, 글로 가보자.
예.
글로 가서 해보자.
아니 아무나 아까 전에 다 그거 짬이었는 것 같은데.
아이 참네.
아니 여러분들 뭐 괜찮습니다. 근데 형님 이제 뭐 하이드라 일단 또 컨텐츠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아, 5,000명.
어.
와.
일단 형님 주당 클럽이라는 컨텐츠가 어떤 컨텐츠인지 아십니까?
그렇죠. 아유 알죠.
뭡니까?
두 발로 걸어 들어왔다 네 발로 나가는 컨텐츠.
맞죠 형님.
어.
어.
사실 근데 이제 주당 클럽이 사실 술 센 사람만 받습니다 형님.
예. 예.
근데 이제 형님 주량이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주량.
예.
일단은 저는 10만 개 틀 때까지 저는 계속 마시겠습니다. 예? 10만 개 터질 때까지. 아니 맞잖아 이거 뭐 그래도 나중 한점 받아가 뭐 아들 일당은 또 챙겨줘야 될까 이거.
형님. 근데 형님, 죄송한데 형님이 이제 그 옥수수 반찬 가능할 수도 있는데 저는 100개당 한 잔 먹거든요.
왜?
그래서 10만 개 받으려면
많이 약해진네. 나는 1004개 아니면 안 먹는다.
오.
1004개 아니면 안 먹는다.
아니
좋네, 이게.
<laughs>
저는 보자 10만 개면 나 몇 잔 먹어야 돼? 1000잔 먹어야 되나?
일단 막 술 깔아라. 아유, 마시고 시작하자. 어? 안 되네.
아 형님, 아니 컨텐츠 하고 진행 코너가 또 형님 진행하는 게 있기 때문에 잠시만요 형님.
그래도 이 코너란 게 있습니다, 형님.
근데 일단 형님 뭐 일단 그 뭐 본격적인 컨텐츠 진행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질문 몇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주량은 10만 개 틀 때까지 먹을 수 있다.
아, 이건 이제 그 우정 하는 소리고 이제 저 뭐야 술은 이제 일단은 이제 뭐 항상 뭐 제가 술을 먹어도 이제 항상 뭐 다 내놔주고 예전에 이제 방송 일을 하면서 이제 안 하지만은 예전에 술을 먹고 음주를 즐겨했어요.
예 형님, 예 형님, 예 형님, 예, 예 형님.
아주 아주 즐겨했어요.
그렇죠 형님.
제가 대리기사입니다.
어?
술을 다 먹고 다 지그지까지 다 내놔주고 마지막에 저희 집 가요. 예.
오, 옆에 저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술을 많이 이제 많이 먹죠.
예.
어.
그런데 아 요즘도요?
아니 이제 방송을 하면서 이제 안 하지. 이제 방송을 하면서.
그럼 술을 요새는 잘 안 드십니까 형님?
아 지금 뭐 옛날 아직 뜨거운 그 피가 있으니까는 일단 한 석 잔 넘어가면 이제 그때부터 막 쭉쭉 넘어가지.
예. 옛날에 여포 형님, 제가 아는 여포 형님은 일주일에 한 12번 진짜로.
그렇지.
그리고 잠도 안 자요 형님 진짜. 새벽 5시까지 먹고 한 8시 되면 눈 떠가지고 방송해야지 가지고 그때부터 방송해가지고 계속 방송하고 이런 형님이었는데.
아, 그래야 되는데.
그럼 형님 요새는 술 일주일에 한 몇 회 정도 드십니까?
일주일에 지금 요새 이제 얼마 전에 대학병원 한번 실려 갔다 오면서 한번 굽었어. 어? 아이고 많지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
오!
내 아픈 손가락, 내 양동생, 내 배다른 동생, 어?
야, 야, 적어라, 적어라, 적어라.
내 의형제 동생, 어?
에이, 뭐 아픈 손가락 얘기예요.
부모님 돌아가시면은 재산 분할할 동생, 그래, 어?
오, 오, 야, 예.
내 배다른 동생, 그래 많지야.
오케이,
배다른
100개 고맙다.
이거로 써먹어야 되겠네.
동생.
고맙다.
오분하신 손가락입니까, 이게?
오케이.
내 아픈 손가락, 내 배다른 동생,
아픈 손가락.
이기다.
제3.
등본 밑에 내 다음으로 등록돼 있는 동생.
오, 내 뜸.
그래.
아니요.
일단은 뭐 술은 이제 뭐 지금 한번 꼽았어요.
예, 형님.
한번 막 MRI 한번 타고,
예. 예, 형님.
오우.
엑스레이 타고, 한번 꼽았다 나오니까는 한번 아파가지고 쓰러지가 갔다 이제 왔는데 이제 뭐 약 계속 먹으면서 이제 여 나오려고 이제 몸을 또 이제 보링 시켜놨지.
예, 형님. 예.
어우.
그럼 이제 옛날에 이제 몸이 좀 많이 안 좋아져서 요새는 잘 안 먹는다 이거죠, 형님.
아, 근데 오늘 내가 여 불러줬기 때문에 주당클럽에서 정확하게 처먹고 처먹고 재밌는 썰 싹 다 풀고 여섯 다 털고 나가겠습니다.
예, 형님. 아, 예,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예.
그럼 일단 또 이제 고정 질문. 술 몇 살 때 처음 드셨습니까?
나는 이제 술을 이제 몇 살 때 먹었냐고.
네.
몇 살 입된 게 이제 옛날에 내가 또 내가 또 좋아하던 또 여자들이 또 나를 이제 누나들이 이제
제일 처음 입된 게 몇 살 때인지. 예, 형님. 예.
어우.
저 학교에서 이제 그 저 뭐야 학교에서 그 이제 술을 가르쳐 누나들이 가르쳐 줬지.
예.
여자한테 배웠거든.
학교면 형님 초등학생 때 아니에요, 형님?
아니 중학교 때지.
형님 초졸이잖아요.
유치원 때 드셨다는.
중졸이지. 중졸인데 이제 중학교 때 이제 그 누나들한테 술을 배웠지.
아, 예. 예, 형님. 아, 중학교 때. 그럼 중학교 때 몇 살 때인데요, 형님?
중학교 때니까 17살이가 몇 살이고?
여러분 고등인데요, 형님?
아니
14살, 15살 되지.
예. 14, 15살이니까, 형님.
중학교 때 이제 알았고 술을 알았고 키스도 이제 그때 알았고.
예. 뭐?
어?
오.
전부 다 그러면.
말도 마라. 그 학교
근데 원래 좀 상남자들은 다 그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
여름에 막 모기한테 개그치 씹히고 하면서도 막 개그치 씹히고 하면서도 막 누나가 하라는 대로 다 했지.
아, 예요.
어.
그 처음에 술을 배웠을 때.
딱 술 가르쳐주고 딱 키스까지만 가르쳐주고 그 밑으로는 이제 밑에 하청업체는 안 가르쳐 안 되대.
아. <laughs> 정없지.
형님이 좀 가르쳐 주지 그랬습니까?
예?
아, 근데 모르니까.
나도 몰랐지.
어리니까, 예.
몰랐지.
그 순진한 여포 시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형님 처음으로 술 먹었을 때는 뭐 안 취했어요, 형님?
응?
처음 술 먹었을 때 안 취했어요, 형님?
나는 그 누나들이 술을 먹자고 했을 때부터 그 가는 그 이동하는 그때부터 흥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형님.
와.
나는 오늘 술이 취하면 안 된다.
아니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아, 예.
그렇지. 나는 그녀의 입술에 취했지.
아, 술을 처음 먹었을 때가 술을 처음에 여자랑 같이 먹었네요, 형님.
취했지. 처음에 여자한테 배웠지.
그리고 좀 여자랑 처음에 먹으면 좀 세 보이려고 좀 많이 먹거나 어떻게 많이 먹었는데, 형님?
많이 먹지. 많이 먹어도 비틀거리지 않지.
오.
왜? <laughs> 머릿속에 온통 아니 머릿속에 온통 내가 여기서 술이 취해갖고 내가 여기서 취해갖고 잠들어 버리면 누나가 버리고 가니까.
아니 근데 형님 거짓말은 치시면 안 됩니다. 예. 아.
내가 술을 먹어도 정신 차리고 이제 밑에 이제 일단은 내가
어.
예.
대장 내시경을 해줘야 될 거 아이가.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항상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이제 술 먹지.
오.
상만 알아듣지?
바로 알아듣지.
알아듣지.
이제 지금 이 친구도 내하고 같은 과야.
알아듣지.
우리 형님 그때부터 그럼 그 나이 때부터 그럼 그 딱 처음 먹고부터 계속 꾸준히 먹었습니까, 형님?
그렇죠. 이제 뭐 계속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계속 이제 먹기 시작했지.
그치, 몇십 년째 먹고 있는 거죠, 형님?
비 오면 비 온다.
예.
비 와서 한 잔 먹고, 정지 먹으면 정지 먹었다 한 잔 먹고, 풀리면 풀렸다고 한 잔 먹고, 다른 방에 별풍선 많이 터지면 많이 터진다고 한 잔 먹고, 뭐 또 다른 BJ 베이비 달았으면 베이비 달았다고 한 잔 먹고,
예. 우와. 열받아서 한 잔 먹고.
음.
그렇지. 먹다 보면 이제는 뭐 갔다 갔어.
아니 저 옛날 기억에 여포 형님은 소주를 잔에 안 먹었어요, 형님.
아니 자리 안 먹지.
대접에.
아 이제 저 일단은 내 인생이 억수로 이제 외로운 팔자거든.
음.
예, 형님.
옆에서 누가 술을 안 따라준단 말이야.
예.
그 한 잔 먹고 또 이렇게 이게 힘든 귀찮은 거야.
예.
어? 한 잔 따르고 그래 에라 모르겠다 하고 씨발가 다 갖다 때려붓고 조금씩 나눠 이제 나눠서 먹는 이제 이게 셀프라고 하지.
예.
셀프.
예, 형님.
셀프를.
그러니까 저는 이제 처음에 방송했을 때 그렇게 먹길래 아, 이 사람이 이제 방송 이제 센 척하려고 이렇게 먹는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꺼냈을 때 저랑 먹었는데도
어.
어.
처음에 맥주를 이제 입가심 한다고 이제 맥주 한 잔 딱 드시고
예.
어.
소주를 대접에 이렇게 계속 드시더라고요, 형님.
먹죠.
원래 뭐야지.
그래.
상마이도 얼마 전에 그 숟가락으로 먹더만 소주.
<laughs>
<laughs> 어? 상만아, 술은 그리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
그 플랫폼에 또 감성이 또 틀려.
그건 신고식 그래.
상마님 혹시 뭐 여포님 궁금하신 거 없으십니까, 형님?
많지.
한번 해주십시오, 형님.
아니 저는 이제 술 먹방 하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치고 들어가겠습니다.
너 상당히 표정이 안 좋은데.
아, 아닙니다. 예.
두 분도 사이 안 좋고 이런 건 없죠?
아, 없어요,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풀렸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무슨 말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내가 그 강림한테 가 있으면서 이제 지가
아, 100개 없습니다.
치고 올라가니까 이제 나를 이제 디스한 거지.
아, 예.
어?
그 두
죄송합니다.
어.
분이 또 사건 사고 있었는데 그런 술 먹으면서 여러분들 뭐 조문조문히 이제 풀어보는 걸로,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 그래. 아, 뭐 이야기 많아. 어?
예.
우리 집에 택배 보냈더라. 어? 칼 한 자루. 나 깜짝 놀랐다. 아, 씨발. 그 썰 안 풀었는데. 어?
야, 이게 택배도 이제.
어. 내 차에 유리창 백밀러 다 부숴놓고 누가 부숴놓은 거 모르겠지만은 그 썰 내가 정확하게 오늘 다 풀면 오늘 뭐 어?
아이.
안주 필요 없다.
예, 형님.